네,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네, 오늘 아홉 시 이십오 분이네요. 예, 금요일 밤입니다. 예, 밖에는 뭐 영어 여전히 이제 불금이죠. 예. 자, 이 앞에 이제 송파 <clears throat> 잠실, 여긴 새내고 잠실, 어, 롯데월드, 어, 롯데호텔 브이브이아이피 실에는 지금 이제, 예, 빈살만, 예, 빈살만, 예, 사우디 왕자가 지금, 예, 투숙해 있다고 하죠. 예, 예, 빈살만, 예, 예, 빈살만이 왜 한국에 왔을까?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면서 <clears throat> 약간 여러분들한테 좀, 좀 괜찮은 영감을 좀 드리려고, 어, 오늘 부랴부랴 또, 어, 뉴스를 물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뭐 아라비아, 사우디 아라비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라비아 반도죠. 아라비아 반도. 우리가 이제 아랍이라 그러는 것을 이제 아라비아를 아랍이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랍 국가 이러면 이제 아라비아를 얘기하는데, 이 아라비아 반도 안에는 이제 사실 이제, 어, 여러 나라들이 있죠. 사우디 아라비아가 대표적인 나라고, 그 다음에 뭐 레바논이라든지, 뭐 시리아라든지, 어? 또는 뭐 카타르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이 자, 그리고 이제 유에이이라든지, 아, 이런 나라들이 이제 아라비아 반도에, 에, 있죠. <clears throat> 뭐 레바논도 있고. 에, 그래서 아라비아 반도 하면, 음, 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이제 석유입니다. 예, 석유. 어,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제 아라비아 반도에서 이제 석유가 나죠. 어, 유에이이 같은 경우도 석유가 나고, 뭐 사우디 아라비아는 아, 세계 최대 매장량이고 세계 최대 산유국이고, 어, 세계 최대 수출국이었죠. 예, 이게 세계 다 옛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세계 최대 매장량인 건 맞는데 세계 최대 산유국은 미국이고, 어, 제일 많이 산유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나라가 미국. 그래서 이제 사우디는 이제, 어, 최고 산유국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또 수출국은, 예, 마찬가지, 수출국은 이제 사우디가 일 등이 아니죠. 지금 베네수엘라가 뭐 일 등으로 됐다 그러죠. 뭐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이 이제, 어, 또는 뭐 사우디가 아마 이 위 정도 될 거예요. 예, 수출은. 그래서 이제 사우디라는 나라가 이제 가장 핵심은 뭐냐면, 에, 다른 게 아니라 뭐 산유가 일 등, 이 등 이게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일단 많아요. 뭐 러시아도 그렇고 러시아가 아마 수출 이 위일 겁니다. 예. 그, 아, 수출은 사우디가 일 등, 예. 이 위는 러시아, 산유는, 산유는 미국이 일 등, 사우디는 이 등, 이 등, 매장량은 사우디가 일 등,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아, 그냥 일, 이 등이에요. 예. 근데 사우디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산유 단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배럴당 한 일 배럴당 한 이십 불에서 삼십 불 또는 사십 불 정도까지 이제 하고, 뭐 북해산 브렌트 같은 경우는 이 심해 유전이기 때문에 예, 배럴당 이제 한 사십 달러, 예, 이렇게 된다 그러죠. 그리고 우리가 셰일가스라고 그러는 배럴 육십 달러. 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단가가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진흙에서 뽑아내는 거 있잖아요, 셰일. 예, 그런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배럴당 칠 달러에서 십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천구백십사 년에, 이천사 년, 아, 이천십사 년에 이제 원유가 급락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배럴당 이십 달러까지 갔어요. 그 다 죽었는데 사우디가 버텼습니다. 왜? 사우디는 배럴당 칠 달러, 십 달러의 어떤 그, 어, 비용, 그러니까 원유 단가, 아, 아가 들기 때문에, 아, 그래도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 이제 우리가 고유가로 해서 백이십 불까지 갔잖아요. 그렇죠? 백이십 불까지 갔을 때는 거의 뭐 십 달러 하면 백십 달러가, 배럴당 백십 달러가 그냥 이익이었어요. 영, 그냥, 그냥 영업이익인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산유국이 뭐 일 위고 이 위고 이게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아, 석유를 같은 일 배럴을 팔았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나라는 사우디입니다. 예, 사우디 아라비아죠. 그래서 이 빈 살만이라는 사람이, 이 왕세자가 왜 여기서 이렇게 모가지에 힘을 빡 주면서 이제 온 이유는, 예, 같은 기름 한, 한 드럼통을 팔아도 제일 많이 나, 돈을 남기는 나라가 바로 사우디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근래 올해 일 년 동안 뭐 있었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죠. 그리고 이 년 동안 뭐 있었죠? 예, 그, 에, 뭐야, 코로나 있었죠. 그러면서 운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사람이 못 움직이니까 뭐 택배니 배송이니 이런 그 요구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경유값이 폭등을 하고 원유에 대한 수요가 막 폭등을 해가지고 그 이, 삼 년 동안에 아, 사우디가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어요. 음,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습니다. 다른 나라보다 훨씬 돈을 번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남들 뭐 한 뭐, 어? 뭐 한 백만 원 벌 때 여기 한 천만 원 번 거예요. 예, 한 달에. 뭐 그런 식으로 가니까 몇 년이 되니까 이제 여기 어마어마한 돈이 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빈살만이라는 것은 이제 빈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Of, son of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살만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빈살만은. 네, 빈살만. 원래는 자기 이름이 무하마드예요. 무하마드. 무하마드 빈살만입니다. 그래서 살만. 살만은 지금 현재 왕 이름이 살만이에요. 살만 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사우디 왕은 살만 왕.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우디는 또 재밌는 게 전제 군주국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유에이이라든지 뭐 카타르 이런 나라들도 다 왕이 있는데, 어, 다른 나라는 그래도 뭐 이렇게 이 모양이라도 이렇게 의회를 두고 뭐 이렇게 형식이라도 어떻게 보면 의원 내각제라든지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뭐 총리도 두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아, 사우디는 그냥 법으로, 어, 아직도 조선, 우리나라 조선시대처럼 전제 왕권으로 가고 있고, 그러니까 국왕이 모든 사람을, 그 의, 의원을 다 임명을 하는, 예, 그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사우디입니다. 그리고 국왕이 총리를 겸직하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빈살만이 왕세자인데도 불구하고, 어, 총리를 겸직하고 있어서 실질적인, 어, 사우디 국왕의 역할을 하고 있는 실질적인 통치자가 바로, 예, 빈살만인데, 이 사람이 나이가 몇이냐면 서른여덟이에요. 이제 팔십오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 많다고 소문난 그 뭐죠? 그 만수르가 지금 이제 우리 무하마드 빈살만보다 약 한 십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일 정도 재산이라 그래요. 예, 뭐, 그 추정치가 틀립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만수르는 어느 정도 재산이 이제 이 예측이 되는데, 에, 빈살만은 이 재산 예측이 안 된다 그래요. 예, 우리가 그냥 이 추측하는 것도 이런 거죠. 나 뭐 얼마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건 줄 아는데 또 알고 보니까 더 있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 돈이 얼마 있는데 추측이 안 되는데 뭐 이천오백조 정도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천오백조 원. 예, 이천오백조 원 정도가 된다 그러는데 그것도 아주 작게 얘기해서 그렇고, 뭐 예를 들면 뭐 칠천조인지 뭐, 뭐 일만 조인지는 알 수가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빈살만의 돈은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추정할 수 없다. countless. 예, 추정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현재 빈살만의 돈 상황입니다. 예, 돈 상황이. 그래서 그렇게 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우디아라비아의 어마어마한 산유 단가, 예, 칠 달러에서 십 달러 이 산유 단가가 지금 아주 그냥 뭐 톡톡하게, 어, 그 제, 뭐 소위 얘기해서 효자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하는데 참 이 사우디라는 나라가 정말 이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아, 대단한 돈을 벌었던 게 지금 현재 이 년 동안입니다. 정말 뭐 전쟁 났죠, 코로나 있죠. 그래서 이 상황에 아주 그냥 떼돈을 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 이 사우디란 나라가 <clears throat> 어, 약간 이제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슬람 종교를 갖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약간 좀 말씀을 드리면, 왜 사우디 빈살만이 한국에 와서 저렇게 하고 있는가, 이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사우, 이슬람 종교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뭔가 좀 기본 지식을 갖고 있어야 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전 세계를 일 세, 제일 세대, 일 세계, 제이 세계, 제삼 세계로 구분한 적이 있어요.
제일 세계는 뭐냐면 서방 선진국입니다. 그러니까 서방 선진국은 뭐냐면 우리가 소위 유럽에서 기독교를 기반으로 한 청빈하고 청교도 정신에 투철해서 계몽 정신과 예를 들면 근검절약, 근면자조 협동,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새마을운동 정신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어디 정신이냐면 어, 어, 로스차일드, 예, 우리가 로스차일드라는 그 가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면자조 협동이 바로 로스차일드에서 나온 그 정신이에요. 그걸 우리가 이제 새마을운동에서 이제 인용을 한 건데, 그러니까 유럽 나라들은 대부분 다 기독교에 기반해서 번영과 그리고 부를 상당히 쫓는, 그래서 선진국이 되고 싶어하고 그 좀 더 발전하고 싶어하고 성장지향적인 어떤 세, 세상을 어, 그 가치관을 갖고 있는 세계를 우리가 일 세대라 그래요. 대부분 그게 이제 서방 선진국들이죠. 뭐 지 이십 뭐 이런 것들이 다 대부분 다 그런 건데, 그래서 유럽 또는 일본 같이 이제 뭐 비록 이제 기, 기독교가 아니지만 상당히 성장을 지향하는 어떤 그런 어 기본 베이스의 정신 세계를 가지고 있다든지, 또는 뭐 미국은 뭐 거의 뭐 자본주의의 어떤 원초적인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뭐랄까요, 그 어, 뭐 성공이란 것을 너무나 그냥 당연하고 좋은 걸로만 생각하는 그렇게 되어 있는 국가들이죠. 그래서 유럽이라든지 미국, 그리고 뭐 호주, 캐나다, 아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개인의 성공을 상당히 어, 미화시키는 국가를 우리가 일 세대라고 그래요. 일 세계. 예, 대만도 일 세계고 한국도 일 세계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뭐냐면 이제 반대의 국가들이에요. 그러니까 평등. 예. 아, 다, 다 같이 잘 먹고 살자. 공산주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주의 국가가 보통 이제 이 세계인데, 이제 러시아, 소련, 중국, 뭐 북한 이런 나라들이죠. 북한은 다 못 살지만 어쨌든 다 못 사는 것도 평등하게 못 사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뭐 기본 아프리카에 있는 뭐 사, 그 사회주의 국가들이 대부분 이제 이 세계입니다. 이 세계. 근데 이제 이 삼 세계가 뭐냐면, 에, 삼 세계가 뭐냐면, 그러니까 사회주의하고 이제 자본주의 사이에 있는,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닌 어떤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 영적인 세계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 나라들, 이걸 이제 우리가 삼 세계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난, 나는 뭐, 아우, 너무 평등도 싫고, 너무 잘 살고 뭐 이런 것도 싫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이 삼 세계 국가가 이제, 에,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중간 국가들인데, 거기에 옛날 중국이 꼈었어요. 원래 제삼 세계의 제일 태동이 원래 중국이었습니다. 등소평 때까지는. 지금은 이제 제이 세계로 빠졌는데, 왜? 지금 뭐 사회주의의 뭐, 뭐 대단한 어떤 그 선봉 국가처럼 돼 있지만, 아, 그래서 이제 제삼 세계 국가들 중에서 대부분의 중국을 제외한 국가들 중에서 대부분의 종교가 뭐냐면 바로 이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삼 세계 국가 중에서 가장 우리가 유명한 국가는 어디냐면 인도네시아예요. 예, 옛날 반둥회의가 바로 거기죠. 그래서 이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어떤 이런 어, 동남아 국가지만 대표적인 우리가 그 이슬람 국가는 대부분 어디 있죠? 아라비아에 있죠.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 페르시아, 이란, 그 다음에 이라크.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그 북부, 뭐 알제리라든지 리, 리비아라든지 이런 나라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어, 뭐 모로코라든지 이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나라들, 이 나라들이 대부분 다 이제 이슬람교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들은 국민들 그 천성 자체도 그렇고 사람들이 뭐 전제 군주가 됐든 뭐 왕이 있든 없든 거의 별로 그렇게 뭐 해서 막 뭐 데모 일으키고 이러지도 않고 국민들이 순해. 뭐 정치 제도에 대해서 뭐 이렇게 특별히 불만도 없고 뭐 왕이 다스리면 왕이 다스리겠지 하면서 대부분 다 뭐에 중요시 여기냐면 종교 생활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뭐 술 같은 것도 안 먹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겸양과 절제를 하고 웬만하면 뭐 이렇게 뭔가 수도하고 기도하고 어? 뭐 이렇게 나태한 생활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슬람 국가 그 국민들이 상당히 뭐냐면 그 금, 그 뭐랄까 절제적인 절제된 생활을 많이 합니다. 뭐 술 같은 건 절대 못 안 먹고 뭐 육식도 잘 안 하고 뭐 아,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이런 건 절대 또 안 먹어. 아, 뭐 음란하지도 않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자도 되게 뭐 상당히 그 뭐랄까 몰라 왕족 이런 사람들은 뭐 여자들이 막 몇 명이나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 상당히 어떻게 보면 뭐 쾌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덜 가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종교가 이슬람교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슬람교를 막 이게 예를 옛날 뭐 True Lies라든지 이런 어떤 어 그 실 뭐죠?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 나오는 영화 있잖아요. 그 재밌게 본 거. 그런 거 보면 막 이슬람교가 막 뭐 알카이다 이런 그 뭐 무장 어 게릴라 이런 단체들이 막 되게 막 안 좋게만 묘사했잖아요. 뭐 아, 근데 사실 실제로 보면은 아, 그 사람들 되게 좀 순수한 사람들이에요. 예, 순수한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왜 이게 미국에 대해서 테러하고 막 이랬냐면, 그러니까 자기들을 이제 건드렸다 이거지. 음, 자기 나라를 막 건드리고 이제 막 자기 나라를 막 해체시키고 이러니까 거기에 대한, 에 대한 반동작으로 어, 미국에서 막, 미국에서 테러하고 이랬, 이랬던 거지. 뭐 본인들 가만 놔두는데 뭐 이렇게 먼저 공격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예, 이슬람교 자체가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게 욕심 없고 이런 나라들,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뭐 침략해서 뭐 이런 것 마음도 없고 별로 다 뭐 보통 전쟁을 이란 이라크 전쟁도 그렇지만 보통 뭐 이렇게 뭐 이유가 뭐냐면 어, 석유 아니면, 석유는 너무나 근원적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석유는 정말 뭐 아무리 욕심이 없더라도 그 석유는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석유 아니면 대부분 다 자존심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슬람 국가들은 자존심 싸움이 상당히 세다. 자존, 자존심에 대한 부분들, 영적인 부분들, 스피릿, 소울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에 오게 된 어떤 하나의 가장 그 근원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빈살만이라는 사람이 자국 내에서는 그렇게 평이 뭐 소프트하지만은 않아요. 막 보면 뭐 자국 그 언론 기자들도 막 암살하고, 그리고 자기 사촌 형이 원래 이제 제일 어, 왕권 계승자였는데 그 사람을 무슨 뭐 왕 암살자라고 이제 지목해서 어, 체포해가지고 어, 퇴위를 시킨 다음에 본인이 왕세자가 되는 그런 것들을 어, 근래 한 십칠, 십팔 년도 이럴 때 어, 공작을 했죠. 그리고 또 뭐, 뭐 예멘 내전에도 막 참전해가지고 다른 나라 뭐 내전에 어, 상당히 그 어떻게 보면 무력 행사를 하고, 그리고 뭐, 뭐 저기 뭐 외국 사절들이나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약간 거침없는 발언을 하는 어, 그런 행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빈살만이라는 사람이 자국 내에서는 어떤 인물을 통하냐면, 아, 매우 그 우리가 그 있죠. 어, 어, 상당히 그 정치적인 인물, 예, 상당히 그, 그 용의주도하고 뭔가의 어떤 그 계획에 투철한 그런 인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빈살만이라는 사람을 개, 이, 이 개인 캐릭터를 보면은 매우 계획적인 행동으로 한국에 왔다. 아, 그, 그 온 이유는 근래 어떤 상황들을 상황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왕권을 잡아가는 과정도 매우 어떻게 보면 험난했어요. 본인이 어떤 왕권 계승자도 아니었는데 왕권 계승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을 암살하기도 하고 국내 여론을 조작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보통 이슬람 국가 안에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 여러 가지 암투라든지 그런 것들을 행하면서 본인이 어, 왕세자임에도 불구하고 총리도 겸직하는, 그러니까 상당한 권력욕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나이는 또 팔십오 년생, 그러니까 칠, 서른여덟밖에 안 되는 아주 재밌는 사람인 거야. 근데 또 이슬람 국가라는 자체가 상당히 청빈한 어떤 종교인데도 불구하는 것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도 상당히 좀 예의주시할 부분이 있는데, 또 근래 도, 석유로 그 국제유가 폭등으로 돈을 엄청나게 벌었다는 거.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이제 네옴시티라는 걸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네옴시티가 지금 뭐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긴, 어, 그 유리돔, 그러니까 폭은 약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예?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긴, 어, 유리관을 백칠십 킬로미터를 쫙 깔아. 여기서부터 한 강릉까지라 그래요. 그걸 쫙 깔아서, 어, 그 안에서 이제 소위 얘기해서 완전히 뭐 무공해 도시를 만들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안에 자, 자동차도 없고 어떤 뭐 내연 기관으로 돌아가는 차도 없는, 어, 그 정말 어떻게 보면 전기로만 이루어지는, 재생에너지만 이루어지는 태양열이라든지 이런 재생에너지로만 이루어지는 그런 국가를 만들겠다. 이렇게 지금 선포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 빈, 빈 살만 이 왕자가 정말 뭐, 뭐 돈을 뭐 이천오백조 정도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뭐, 어, 이 서울에서 마흔, 이 자기 돈만 그렇고 실제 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돈 더 많겠죠. 그래서 실제 이, 이 국, 이 도시를 서울의 마흔세 배 정도 된 도시를 지금 만들겠다. 아, 이렇게 하면서 어마어마한 돈을 지금 몇 천조의 돈을, 정말 천조국가죠, 천조국가. 그래서 몇 천조의 돈을 지금 쓸 준비가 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미국도 지금 뭐 유가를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사우디아라비아한테 지금 뭐 원유, 원유 감산을 지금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원유 증산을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말 듣지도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이 보니까 재밌는 게 그 이스라, 이슬람 애들이 보면 옛날 칠십삼, 칠십삼 년도에도 어, 제일 차 오일 쇼크 때도 미국 말 안 들어요. 예, 이 차 이 차 오일 쇼크 이란 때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말도 안 듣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나라가 이 이슬람 국가의 어떤 이 아랍 국가들의 어떤 뭐라 근성입니다. 그래서 빈살만이 또 재밌는 게 같은 이슬람 국가인데 또 이란을 엄청 싫어하고 또 천구백십칠 년, 이천십칠 년 단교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란하고는 지금은 완전히 그냥 원수 국가가 돼 있고, 또 재밌는 거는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이 빈살만 있으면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하고 친해. 보통 이스라엘은 아랍하고 잘 안 친하잖아요. 근데 사우디는 또 이 이스라엘하고 친해가지고 이스라엘하고 손을 잡고 또 아랍을 견제하는 막 이런 상황이 돼 있고, 지금 이, 아, 이란을 견제하는, 그래서 이란이 지금 뭐 핵무기를 만들면 우리도 만들겠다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돼 있어요. 이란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시아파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수니파입니다. 그래서 이 수니와 시아파, 수니파는 또 하나의 맹주가 터키예요. 그래서 사우디, 터키 이게 또 서로 또 자기들이 서로 잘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수니파 중에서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어 강자죠. 그래서 이 뭐 지금은 뭐 터키나 이런 뭐 이란에 비해서 뭐 돈의 규모나 또는 이 앞으로 이 지금 리더십, 특히 빈살만이라는 리더십을 봤을 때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상당히 유망한 국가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빈살만이 상당히 용의주도한 사람이라 이 사람이 지금 이끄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이 사람이 왕권을 잡아나가는 과정도 상당히 용의주도하고 뭔가 계획적이고, 그리고 지금 돈이 일단 많아요. 돈이 일단 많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어, 어떤 미국이라든지 어떤 제일 세계들과의 동맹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신경을 안 쓰면서도 상당히 실리적인 행동을 취해가는 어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아, 빈살만이 이끄는 사우디아라비아 앞으로 상당한 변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여러분들께 어, 요 얘기를 좀 드립니다. 그래서 한국에 온 이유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의 새로운 new partner를 지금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전에 뭐 영국이라든지 미국, 프랑스 뭐 이런 어떤 기존에 막 그 아랍에서 막 상당히 이권을 빼먹었던 사람들을 위주로 이제 좀 하지 말고, 새로운 우리하고 정 어떤 그런 어떤 이해관계가 없는 나라 중에서 지금까지 상당히 잘 지내왔던 국가, 그게 바로 대표적인 게 대한민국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결국, 결국 뭐 이게 그 아라비아 반도에 대다가, 대다가 무슨 우리가 무슨 어떤